안녕하세요, 이항범. 어, 감독님 어디 계시죠?
안녕하세요, 한기범입니다.
그래서 투범스!
투범스.
아, 좋습니다. 위에서 아주 그냥 목소리가 들리니까 좀 새롭습니다. 우리 투범스는 긍정, 긍정이기 때문에 한번 긍정의 마인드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오케이, 가자.
자, 이번에는 한번 스탠드 드리블에 대해서, 아, 정말 중요하죠.
네. 아, 제일 중요하죠.
제 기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오늘은 해보는 걸로, 이제 자세를 낮춰준 상태에서 제가 오른손 드리블은 오른쪽 발 위쪽 옆쪽에 놔주는 게 중요한데, 요것만 하게 되면 이제 드리블은 뺏기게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옆에서 치면 이거 어떡할
그렇죠? 그렇죠. 뺏기게 되겠죠. 그렇죠? 뺏어보세요. 그렇죠? 그, 이렇게 뺏기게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반대손은 커버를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동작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 동작에 바깥으로 밀어내는 동작으로 해준과 동시에 여기 있는 밸런스는 기본적으로 내가 수비가 와도, 감독님 밀어보세요. 밀어도 밀리지 않을 정도 딱 이 스탠드를 주저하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세를 잡아준 상태에서 드리블은 힘있게, 그렇죠? 파워 있게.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이 있죠.
뭐가? 제일 중요한 거.
<laughs> 제일 뭘까요?
맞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아니, 그렇죠.
아, 그렇죠. 시야. 바로 전방 이십 미터 앞을 보고 해야 돼요.
그, 아, 와,
왜냐면 초보자들은 대부분 이 드리블 할 때 서투르니까 볼을 보고 이렇게 친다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그 내용을 갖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스탠스 드리블.
시작! 이제 이 자세로 한번. 아,
근데 나는 어째 안 높은 것 같지?
이 자세 보셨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최장신이 자세가 저와 거의 비슷했다는 건 이건 대단한. 반대손 한번 가시죠.
네.
중요하죠?
네.
오른손만 쓰면 안 되겠죠?
아, 농구는 양손.
반대. 양손. 오케이. 자, 우리 맞추지 않았는데 되게 잘 맞네요.
어,
<laughs> 자, 가시죠. 시작. 자, 아주 좋습니다. 왼손. 이 자세. 자, 이 자세. 자, 요렇게.
뭐 히트를 찍사 찍사도 좋아요.
그렇죠. 오, 맞아요.
어, 자, 히트를 찍어야지.
자, 자, 자. 어, 리듬 좋아요. 자, 자, 좌우 밟히면서, 그쵸?
옆에서
아주 좋습니다.
히트를 시작했다.
자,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른손, 왼손 따로 했지만 이제 V자 드리블이 있죠.
불자들, 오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양손 드리블을 할 때 처음 배우는 친구들은 앞을 봤을 때 뭔가 볼이 옆으로 간다는 느낌 때문에 볼을 이렇게 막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굴리는, 굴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결국은 어떻게 되냐? 볼은 바닥으로 떨어지게 돼 있고, 그럴 때 항상 저희가 중요한 게 안전이죠.
그래서 그때 이제 손가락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 처음 하는 친구들은 그 말, V자 그 말 그대로 대문자 V자를 한번 생각을 하면서 볼을 이렇게 안전하게 푸시. 그리고 볼을 항상 이렇게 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건 잘못된 거잖아요.
초보자들, 초보자는 거의 십 중 팔 구.
그렇죠? 막, 막 이러다가 이제 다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볼을 지그시 내 것처럼 손에서 멀어지지 말고 푸시, 푸시 눌러주면서 대문자를 가다가 이제 조금 자신이 있어진다. 그러면 이 킵하는 거를 낮춰주게 되면 이제 요런, 요런 낮은 자세에서 옆으로 굴리는 게 아닌 소문자 V자, 이 드리블이 이제 기초가 됩니다. 자, 우리 투범스 시청하시는 분들 지금 오늘부터 당장 right now 가시죠.
우리는
투범스! 타바타 파이팅! 리듬. 다리 제이지. 감독님 앞으로 보시고, 오케이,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왼손 가겠습니다. 헤이! 지금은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자, 리듬.
리듬을
자, 리듬. 자, 양손 가겠습니다.
그다음에.
가시죠. 자, 스탠드 그대로. 리듬. 자, 길게. 네, 빨리 치고. 자.